엄마. <clears throat> 엄마 이름 뭐예요?
임순인.
그래요? 엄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팔십 너희가 다섯 시가
어, 엄마 올해 팔십다섯이죠?
다섯 시가 아유.
네, 팔십다섯이죠? 음, 그래요. 근데 엄마 지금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생각해 보니 엄마는 언제 제일 행복했어요?
음.
언제가 제일 좋았어요?
아이고, 걸어 다니고 목욕탕 할 때가 좋았지.
음. 아, 목욕탕 할 때가 좋았어요? 그럼 엄마는, 음, 목욕탕 일을 하셨다, 그지?
음, 그, 그래.
목욕탕 주인이었네? 그럼 엄마는 일할 때 뭐가 제일 좋았어요? 목욕, 목욕탕 일할 때?
일할 때게 가운데 돈 받을 때 좋았지 뭐.
음, 카운터에 돈 받을 때. 그럼 엄마는 다시 건강을 찾고 다시 엄마 걸을 수 있다면 엄마 뭐 하고 싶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음, 좀 쉬고 싶다.
아무, 아, 그냥 쉬고 싶어요.
음, 음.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어, 쉬면서 뭐 하고 싶어요?
쉬면서 쉬면서 그냥 뭐, 뭐 친구도 만나고 동무도 만나고 그래.
어, 만나고, 음, 그랬으면 좋겠어요. 건강할 때가 좋았죠, 엄마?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고 그럼 건강하게 좋았지.
음, 그래요.
밥도 잘 먹고 건강하고 음, 남들과 같이 놀기도 하고 놀러도 가고 그런 데가 좋았지.
그치. 음, 그래요. 음, 그 건강이 최고라고 얘기해 주세요, 엄마.
건강이 최고지.
그래요. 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엄마. <laughs> 감사합니다.
빠이빠이.